그날 그녀는 친구의 제안에 끌려 처음으로 메이드 카페에 문을 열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옛말이 있던가? 이 아가씨는 친구 따라 홍대, 아니 메이드 카페로 간다. 두근두근 우당탕탕 오죠사나의 하루 지금 시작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른 세탁소가 했더니 만약에 뭐 여기서 오픈 시에서 어떻게 보상해 주나요? 한번 물어보고 다녀야 되겠다. 제가 다른 데에서 잊어버린.
끼순이. 춤추는 거 두 개나 있네. 이 노래 도대체 뭐지? 이랬다 처음에.
티아라.
어. 아, 노래.
잠시만요. 15분 기다린다는데 괜찮아?
15분 기다린다는데? 어떡할래?
난 상관없어.
그래? 뭐 먹을까요?
나도 5시에 맞지.
뭐 먹을까?
솥밥을 주문해서. 네. 혹시 뭐 드신 거 있으세요? 아니 왜 나는 안 보이지? 괜찮아?
<laughs> 아, 뭐 하나 했어?
고양이야.
뭐야?
못 쓰.
뭐야?
저기 죄송합니다. 여기 있다. 아, 그 병따개 떨어뜨렸어.
귀여워. 왕관.
<laughs> 죄송해요.
왕관 아니야?
왕관 맞아. 나는 님한테 주워줘서 죄송하다는 뜻이었는데.
해도 좋지. 그 사케도 응, 그런 거.
맛있다.
이거 맛집 찾으면 안 되겠다. 새로 도전하는 맛집만 얘기를 해야겠다.
별론데? 팀이 아니야?
아이, 안녕하세요.
잘 몰라가지고. 별로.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어요?
10시요.
<laughs> 지금 몇 시지?
9시. 10시요. 막 샴을 사줬다는 게 체키를 많이 찍으셨네.
너 이런 거 뭐 할 거야?
이거?
어.
해야지.
어떤 거 해?
체키랑 라이브도 있고, 그리고 샴 내가 하나 사주기로 했거든.
아,
샴페인 이렇게 있거든.
멋있다.
짠, 100만 원도 있어.
너 멋있다. 개쩐다.
800. 뭔지 모름.
일로 와.
나도 못.
와.
약간 옷이랑 괜찮아?
뭐 쓰다고? <laughs> 아니, 나는 이거
아, 먹으려고?
아니? 이렇게 자랑하려고? <laughs> 자랑하려고 했는데
아니, 쨍그랑 길어.
깨뜨릴 뻔했네. 아, 깜짝이야.
이게 안다, 이거.
아, 근데 뭔가 아깝다.
안 먹어서?
마실 줄 알았으면은 아까워. 봐봐. 이번에 자랑. 오.
개웃.
<laughs> 이 갑부 여성입니다. 이 아가씨께서 산.
<laughs> 개웃긴다, 아니?
<laughs> 멋있다. 제가 팀의 메이트가 될래요?
갑자기? 우리는 동등한 관계야.
멋있다. 손 떨려.
달달달달달.
저랑 이거 해줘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거 다시 넣고 팔아라.
뭐라고?
이거 넣고 다시 팔아.
뭐를?
이거
발뱅. 발뱅.
에이, 어차피 나한테 이득이 없는데 뭐.
맞네. 이거 가져가서 물어.
당근에 다 팔아요.
당근에다 팔아라. 이거 10몇만 원 할걸?
진짜?
어.
공주님 이름이 어떻게 돼요?
자,
사나. 네. 벌써 감사해요. 이렇게 헐 마텐에 고양이 들어옴이라.
너네도 이 시간에 그럼 나가는 건가?
11시에 나가요. 10시 예약인데.
11시에.
<laughs> 이게 좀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혹시 그 21분은 어떻게 입장했어?
자리 있어서 들어왔는데 님이 그냥 거기 사장님이 원래
아, 합석시켜가지고 아까 전에.
아, 그래서 다들, 오케이, 오케이.
아는 사이라 사장님이 웃으면서 그냥 들어가라 들어가라 했는데.
아. 이해가 됐어. 나 아까 전부터 머리가 굉장히 아팠는데 나 지금 이해가 됐어.
예. 어.
그러면 난 궁금한 게 원래 반말하는 컨셉인 거야?
어. 여기 데빌 반말이지?
아, 맞아.
어.
아.
아, 반말해서 헷갈리구나.
그래서 새파랗게 어려 보이는데 지금 왜 반말을
데빌은 다 반말이죠.
고양이 같은.
하시나 생각했네. <laughs> 꼰대. 나 그래서 방금 전에 약간 물어보려다가 참았어. 왜 반말하세요? 이러면서.
왜 반말하세요?
컨셉 모르고 와가지고.
아, 맞지.
죄송합니다.
아,
근데 너네가 일찍 왔으면은 원래 한 시간만 있다 나가는 게 맞아.
아, 그래?
예약한 거는 10시.
예약은 10시에 하셨어도 우선 입장이셔가지고 그래서 이용 시간은 1시간이셔서
아,
나가야 된다는데?
어?
이럴 수가.
20분 남으셨어요.
20분 안에 다 끝낼 수 있냐?
일단 라이브 할까?
라이브 해라, 빨리.
나 이거 안 가져온 것 같아.
아, 이거 해라. 나 안 해도 된다.
이거 혼자 하니까 심심한 것 같아. 가져올까?
두 개 있어야 되나?
어, 너가 하나 해. 내 신청곡.
개웃기겠다.
자기가 시켜놓고 고생이 많다니.
고생이 많다.
<laughs> 왜요? 아,
얼굴 안 나오게 해야 돼.
얼굴 안 나옵니다. <laughs> 아.
아주 라이브 재밌게 보더라고요.
<laughs> 열심히 열심히 봐야죠.
열심히 봐야죠, 그쵸?
저 앞에서 열심히 하는데.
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벌써 떠날 시간이라니.
빨리 간다. 이거 찍어라, 이거 들고.
방금 전에 뭘 했냐면요. 저기서 45만 원 쓰고 편의점에서 우주패스로 600원 할인 받기. 와.
이게 맞냐고.
<laughs> 자, 그럼 지금은 뭐 할 거냐면요. <laughs> 45만 원 쓰고 버스 타고 집에 가기.
저 5년 만에 버스 타봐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오, 그림자. 그림자가 이쁘구만. 아, 조금 연해졌다.
채널은 만들었어?
아직 안 만들었지.
아직. <laughs> 아, 이따 영상부터 찍는 거야?
<laughs> 어.
덩어리.
이날의 코디.